자, 오늘부터 원격 수업이라고 해서 할 수 없이 또 슬라이드 녹화를 할 수밖에 없는데, 특히 우리가 이제 가정학습이 길어지다 보니까 아예 5단원을 공부하지 않은 채 시험을 또 쳐야 되잖아요. 아무리 이제 3학년 2학기가 이렇게 별로 의미가 없는 시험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아예 안 할 수는 없어서 그래도 다행히 원격으로라도 여러분이 이제 시간이 나면 좀 봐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험은 4, 5단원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 5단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짧은 단원 안에 문제를 구성하고자 하니 선생님이 얼마나 애를 먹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시험 뭐 나오는 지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행히 5단원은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잘 알고 있는 환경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으리라고 보고요. 그냥 PPT를 보면서 가볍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환경 문제는 이게 뭐 인류가 살면서 늘 있어 왔었던 문제이긴 하죠. 근데 이제 왜 이게 문제거리가 되느냐 하면 지금 보다시피 생태계는 스스로 자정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초과하는 수준으로 오염물질이 마구 배출이 되거나 혹은 아예 이제 그 자정을 할 수 없는 어떤 그야말로 이제 그 순환이 안 되는 쓰레기들 많죠. 뭐 이렇게 화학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 이렇게 해서 생태계 순환 과정에서의 균형이 무너지면 환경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럴 때 발생을 한다 이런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모든 사회 문제, 뭐 환경 문제를 포함한 사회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의 존재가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사람이 쭉 있어 왔지만 왜 이제 환경 문제가 오늘날 심각하게 이제 이렇게 이해가 되느냐. 자, 그게 바로 이제 그 이전까지는 생태계 순환의 어떤 그 균형을 무너뜨리지 않은 채로 약간의 오염물질을 배출했다. 그리고 곧 그것이 어떻게 자연계 안에서 분해가 되었다. 근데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그 이후로는 안 된다. 좀 넘쳐난다. 이게 바로 그 산업혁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산업혁명. 자, 그래서 부양 능력 이상으로 농지를 개간한다거나 연료 소비를 해가지고 산림을 파괴하거나 토양이 황폐화되거나 뭐 이제 이러면서 하기는 했었었는데, 이제 여기에 산업혁명 이전의 환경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옛날에는 그런 게 없다 하더라도 이제 산업혁명 근처쯤 오면 이런 일이 생기기는 해요. 근데 이게 전 세계적인 문제는 아니었다는 거죠. 일부는 그렇다, 그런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 아주 아주 옛날에 모헨조다로라고 하는 우리 이제 굉장히 인류 문명의 초기 역사적인 유적이 있어요. 그죠? 이게 왜 몰락했을까라고 할 때 갑자기 이제 그 강의 흐름이나 어떤 기후의 변화나 이런 것 때문에 건조지대가 되면서 멸망을 했을 것이다. 뭐 이런 이제 유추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쨌거나 이런 거는 이제 말하자면 전 세계적인 문제는 아니었고 국지적인 현상이었다. 자, 그런데 오늘날의 환경 문제는 이게 어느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 전 세계적인 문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현대사회 환경 문제는 바로 뭐다? 예, 이제 산업혁명기서부터 서서히 환경 문제가 이제 커지기 시작을 하다가 현대사회로 들어오면 이제 대개 2차 세계대전 이후가 되면 예를 들어 1970년대 이후 현재까지 세계 경제 규모가 말이죠. 19세기에 비해서 3배 이상 커졌대요. 그리고 인구도 어마어마하게 증가해서 지금 현재 70억 명이 넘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면 그 자체 이제 해결할 길이 없는 환경오염이나 이 정말 넘쳐나는 그 인구를 부양하기 위해서 지구가 자, 그래서 이제 이 천연 자원의 고갈, 예, 그래서 지금 뭐 하루에도 뭐 여의도 운동장이 몇 퍼센트가 몇 배가 넘는 예, 밀림들이 이제 나무가 이렇게 뭐 이렇게 그죠, 벌채가 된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강을 이용하는 문제도 그렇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0세기 후반 그리고 21세기 들어와서는 국제사회가 전체적으로 같이 협력하지 않으면 이 지구환경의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렵다. 자, 이렇게 해서 많은 협약을 체결해 가서 우리가 이제 국제 과목에서 이 환경의 문제를 다룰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많은 협약 혹은 조약을 체결하기는 했는데요. 이게 전체 지구를 아우르는 중앙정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서로 간의 상관성이나 긴밀한 어떤 협조체제나 유기성을 갖긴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건 환경에 대한 국제정치의 전개 과정을 좀 보게 되면 현대사회 환경 문제는 지구 생태계 전반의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은 상식이고요. 그래서 각 국제정치 행위 주체들, 뭐 당연한 말씀이지만 우리 국제법에 있어서의 행위 주체들은 다 국제사회 행위 주체는 뭐 각 국가일 수도 있고요. 국제기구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뭐 그쵸, 법인이나 개인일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이런 것들이 함께 해결해야 되는 과제로 떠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죠. 자, 가장 먼저 이제 환경에 대해서 이제 국제적인 협약이라 그럴까 논의들이 나왔던 그 산성비 문제였나 봐요. 자, 그래서 1970년대 산성비 문제. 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어서 예, 79년 장거리 월경선 대기오염 협정 이런 것들이 체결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80년대에 들어오면 오존층이 문제가 된대요. 자, 그래서 1985년에 오존층 보호를 위한 비엔나 협약과 더불어 2086년에는 몬트리올 의정서 같은 것들이 채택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거 뭐 일일이 외울 거는 아니로되, 우리가 생각했던 곳에 이제 대기오염의 문제가 가장 먼저 국제사회에서 논의가 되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환경 문제의 논의 양상을 보면, 예, 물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죠. 우린 요거 2학년 때 작년에 공부를 많이 했었었어요. 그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물이 굉장히 많이 부족을 하고, 특히, 예, 아시아 지역에, 예, 물 부족 현상이 좀 두드러지고, 아프리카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지금 한번 보면 상대적으로 지금 아시아와 아프리카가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오세아니아, 우리가 지금 호주 같은 경우도 굉장히 건조해서 때때로 자연발화적으로도 자꾸 이제 산불이 일어나고 피해가 극심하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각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양가, 카리브해, 이제 해양에서도 사실은 이 물 문제가 상당히 좀 심각하다 그래요. 이제, 그러니까 자연 내수, 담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가 보죠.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상대적으로, 북미, 유럽은 좀 아직은 편안한 상태이기는 한데, 어쨌건, 보시면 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건, 특히 아시아나 아프리카는 농업용수의 부족 이런 것들이 좀 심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긴 한데요. 전 세계적으로 물 부족이 좀 심각한 지역들이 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 분쟁 지역도 그냥 한번 보세요. 중국과 인도, 그쵸? 또 그렇고요. 자, 인도가 이제 어떤 강이 흘러갈 때 예를 들어 오늘날 이제 우리는 뭐 그런 일이 없습니다만 유럽이라든지 아니면 서로 접경하고 있는 나라들은 강의 흐름이라고 하는 게 여러 나라의 국경을 거쳐 거쳐 흘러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되게 보시다시피 중국은 상류 지역일 확률이 높고요. 아래쪽이 이제 하류 지역일 확률이 높잖아요. 이 인도나 이제 이 인도 차이나 반도 쪽에서는. 그러면 중국이 예를 들어 위에 댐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댐물을 방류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하류 지역에서 굉장히 큰 곤란을 겪게 된단 말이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모든 게 다 이제 접경 지역에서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기후변화도 마찬가지죠. 자, 그래서 1990년대 들어오면 리우 유엔 기후변화 협약을 체결하게 되고, 예, 교토 의정서를 체결함으로써 이제 말하자면 탄소 배출에 대한 국제사회적인 규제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죠? 자, 그것이 이제 보다 더 심화된 형태로 교토 의정서를 대체하는 것이 파리 기후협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여기 이제 협약이 돼서 2020년부터 발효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올해 트럼프는 여기에 뭐 탈퇴를 한다느니, 아베 정권도 탈퇴를 한다느니, 뭐 그래서 말이 많았다가 이제 미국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아직까지 뭐 하여튼 약간 미궁이긴 합니다만, 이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뭐 하여튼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이제 완전히 당선이 확인이 되면 이제 이렇게 빠져나왔던 이런 국제사회의 어떤 그 협약 체제를 다시 이제 미국이 주도하여 복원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바이든의 입장이긴 하죠. 자, 어쨌든 기후에 대해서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예, 국제사회가 나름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파리 기후 협약에서 논의하고 있는 어떤 감축 목표라든지 저지해야 될 기온 상승의 온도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진국들이 얼마만큼의 자금들을 좀 이렇게 국제사회를 위해서 내어놓고 예, 기후변화에 대응을 하겠다. 뭐 이제 이런 논의들을 한 거예요. 당연히 책임 분담에 있어서 선진국들이 몫이 크겠죠. 그렇죠. 그런데 가장 최상의 선진국이라 할 수 있는 미국, 일본 이런 애들이 이제 아, 우리는 파리 기후협약에서 빠지겠다는 등등 이런 이제 약간 얍삽한 짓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재검토를 5년 주기로 한다. 그래서 2023년에 체계 첫 결산을 한다. 뭐 28년 이렇게 쭉쭉 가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기후 변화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온난화가 일어나고 해수면이 이제 얼음이 녹고 해수면이 높아지고 하면 지금 가장 큰 문제가 해수 그 지표면이 낮은 이제 그 뭐 그러니까 태평양 쪽에 섬나라들이 자꾸 이렇게 면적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되잖아요. 이런 섬나라들의 피해들을 이제 국제사회가 나서서 보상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이제 논의들을 했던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예, 공해산업도 마찬가지죠. 예, 공해산업. 그러니까 선진국들이 참 못된 게요. 자기네 나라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공해 쓰레기 같은 것들을 막 후진국으로 보내버려요. 그럼 후진국은 돈도 없고 이러니까 뭐 그 쓰레기를 받아들이고 돈을 참 슬픈 일이긴 한데 뭐 받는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공해산업들. 우리나라도 사실 60년대, 70년대에 선진국들의 쓰레기 산업들을 받아서 우리가 이제 시커먼 공장 굴뚝에서 시커먼 연기가 일어나는 이런 이제 오염 공장들이 많았었었죠. 지금 우리나라는 그렇게 시커먼 굴뚝이 연기 이런 거 안 나오죠. 그렇죠? 비교적 굉장히 많이 정제가 된 하얀 연기가 올라온다거나 아니면 아예 그것이 안 되는 경우는 또 우리나라도 이제 제3세계 저개발 국가 이런 데로 공장을 현지로 보내버린다든지 뭐 이런 과정 속에 있기는 합니다만, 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국제사회가 공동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 문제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그 공해를 낮출 수 있는 어떤 그 뭐 장비라 그러나 장치를 개발하거나 그것을 어떻게 설치할 수 못하는 기술이 없거나 돈이 없는 나라들한테 국제사회가 뭐 그런 것들을 좀 지원해 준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어느 한 나라에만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이 대기오염이라든지 토양오염이라든지 수질오염이라든지. 그러니까 이거는 예, 가난한 나라를 위해서 좀 잘 사는 나라들이 어쨌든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공통된 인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환경 안에 이제 에너지, 뭐 환경 문제도 있지만 이제 에너지 문제도 있죠. 자, 에너지, 자, 자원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자원은 인류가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예, 자원이라 그래요. 그 중에 광물 자원과 에너지 자원으로 나뉘어지고 대개 에너지는 예, 연료로 사용이 되는 것이다. 이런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럼 에너지 자원 안에는 예, 우리가 화석 연료라고 하는 석탄, 석유, 천연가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늘 지금 뭐 한 거죠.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은 지역 편재성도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체 연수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채굴한다거나 사용할 수 있는 시한이 좀 정해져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제한적인 에너지 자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신재생에너지, 그렇죠? 되게 자연에서 무상으로 얻을 수 있는 것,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이제 요즘 많아지는 것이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바로 태양열이나 풍력 등등이 되겠다. 이게 작년에 다 공부한 거니까 그리 어렵지는 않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럼 에너지 자원의 특징, 이거는 바로 뭐냐? 예, 얘기했었습니다만 에너지 자원의 가치는 기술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져요. 예, 여러분 작년에 공부했잖아요. 석유를 우리가 이렇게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이 없을 때는 그냥 더러운 물이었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그냥 물이 아니라 뭔가 그래서 석유를 정제할 수 있고, 예, 그 정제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어떤 그 가스들이 나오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실제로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게 되자 갑자기 이제 석유는 너무나 비싼 자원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에너지 자원의 가치는 시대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석유가 일단 굉장히 중요한 에너지 자원이라고 놓고 본다면, 이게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자, 그러니까 편재성이라는 말은 어느 곳에 치우쳐져서 존재한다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래서 지역적으로 편재성이 크다라고 하는. 자, 그래서 에너지 자원이 전 세계 국제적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된다 이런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석유는 대체적으로 많이 나오는 것이 어디예요? 예, 그렇죠. 중동 지역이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뭐 우리나라에도 오고 막 유럽에도 가고 미국으로도 가고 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편재성이 큰 자원들은 당연히 국제적 이동이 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에너지 자원의 가체 기간, 그러니까 채굴이 가능한 기간이다. 우리가 뽑아 쓸 수 있는 기간을 가체 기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한정적이다라는 특징이 있겠죠. 자, 그러니까 미래 에너지 소비량을 어떻게 충당하고 어떻게 생태계 균형을 깨뜨리지 않고 어떻게 좀 더 오랫동안 에너지를 유지 보존할 것인가, 자원을, 예, 이런 문제가 대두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우리 미래가 없이 우리 당대에 딱 끝나버리면 다 쓰고 죽어버리면 되죠. 그런데 후손들이 후손들이 계속해서 살아가야 될 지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가치 기간을 유지 보존하면서, 그쵸, 우리 시대에 새로운 대체 에너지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최대한 많이 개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어떤 시대적 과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너지 문제의 국제정치적인 성격. 자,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 자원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편재성이 커요. 그런데 에너지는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것을 확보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 능력이 참 슬프지만 국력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서 자원민족주의 같은 것들도 대두될 뿐만 아니라 에너지 자체를 어떻게 잘 확보할 것인가는 그 국가가 계속 유지되고 발전하는 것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게 안보적인 것까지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에너지 자원을 확보할 것인가? 우리나라에 없다면은 어떻게 그 다른 나라에 가서 사든 빼앗아 오든 이걸 확보할 것인가? 자, 이 문제가 에너지 안보, 자원민족주의 이렇게 이제 라는 문제하고도 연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갈등, 경쟁 이런 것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새로운 형태의 지정학적인 갈등. 옛날에는 이제 예를 들어 뭐 대항해 시대에는 어떻게 항로를 확보할 것인가, 뭐 이런 거 가지고, 그쵸? 예, 갈등이 일어났다면 지금 이제 어떻게 우리나라에 없는 중요한 에너지 자원들을 확보할 것인가를 놓고 새로운 형태의 지정학적인 갈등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북극해 같은 경우는 이 북해지대의 석유가 상당히 질이 좋다 그래요. 가장 질이 좋은 곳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를 놓고 막 러시아, 캐나다, 미국, 덴마크, 노르웨이 이 북극해 쪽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나라들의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켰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남중국해잖아요. 여기 둘러싸고 있는 중국, 필리핀, 브루나이, 말레이시아 뭐 이런 등등해서 여기는 이제 천연가스, 석유. 그쵸? 예, 이런 것들도 이 이용권을 놓고 이 영유권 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쵸? 예, 뭐 아프리카도 그렇고요. 그쵸? 예, 특히 여기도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전지대잖아요. 그죠? 여기도 유전지대고요. 아, 근데 우리나라만 피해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가장 석유를 놓고도 이제 하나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긴 합니다만, 예, 석유를 놓고 자원민족주의와 에너지 안보의 문제, 새로운 지정학적인 갈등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세 개의 큰 챕터들을 하여튼 오늘 다 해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번은 예, 5-1단원을 다 했으니까 시간과는 상관없이 여러분 그냥 계속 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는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